인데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문제 유형은요, 경험하지 못하면 문제를 못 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꼭 외우셔야 되고, 필요하시다면 1등급 수학 문제를 좀 알려달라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요, 합성함수를 세 번 했는데 한 번 한 거랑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랑 여기랑 같죠? x랑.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꾸면요, 658번이랑 동일하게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죠. 위에서도 1, 2, 3 했으니까 한번 해봐요. 그래서 여기가 1, 2, 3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는 거죠. 1을 집어넣었더니 2가 되고 2를 집어넣었더니 뭐 3이 되죠. 그리고 자기 자신이 되진 않잖아요. 1이 자기 자신이라서 두 번 했더니 돌아오지 않죠. 그리고 니은은요, 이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해도 되고, 요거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해도 돼요. 1, 2, 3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돼요. 얘를 하나 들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갖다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럼 플러스 1이 되고요. 플러스 1을 다시 여기다 지금 마이너스 1이 돼요. 자기 자신은 돌아오죠. 0은 0으로 가고요. 1은 마이너스 1 갖다가 다시 1로 가고요. 그래서 니은은 맞아요. 그리고 F도 마이너스 1, 0 하면요, 갔다가 돌아오는 구조예요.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니은 디귿은 맞다. 이거는 요거랑 X랑 같죠? 요 네모를 치세요. 헷갈리시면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같아야 되죠. 이렇게. 그러면 두 번 합성함수 하는 게 자기 자신이 된다. 그거죠. 두 번 합성함수 했는데 자기 자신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기역은 안 되고 니은 니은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